여기 비비씨 런던 스튜디오의 한 프로듀서가 자신의 책상 위에 놓인 수많은 음악 파일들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당혹감이 가득한데요. 도대체 이게 뭐란 말인가? 우리에겐 이미 훌륭한 음악들이 많은데. 하지만 그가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이 그의 앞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 영국인 프로듀서는 자신이 알던 모든 음악적 편견이 완전히 뒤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가 우연히 발견한 한 음악을 통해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대체 어떤 음악이 그를 이토록 변화시켰을까요? 사연을 통하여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비씨 월드 뮤직 프로그램의 프로듀서 크리스티라고 합니다. 옥스퍼드 음악대학에서 고전음악을 전공하고 비비씨에 입사한 지 어느덧 십 년이 되었네요. 대학 시절부터 비틀즈의 헤이 주드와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에 심취해 있던 저는 영국 음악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음악 프로듀서의 길에서 저는 수많은 세계 음악을 소개해왔지만 아시아 음악만큼은 늘 거리를 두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어린 시절 리버풀의 작은 레코드샵에서 비틀즈의 음악을 처음 접했을 때의 전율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존 레논의 목소리에 담긴 진정성과 폴 맥카트니의 세련된 멜로디는 제 음악적 기준이 되었고, 프레디 머큐리의 화려한 퍼포먼스는 제가 추구하는 완벽한 무대의 표본이 되었죠. 이런 자부심으로 가득 찬 저는 케이팝이 세계를 휩쓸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이런 유행이 곧 지나가리라 단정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한국의 트로트라는 음악에 완전히 빠져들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대영제국의 후예로서 저는 늘 자부심이 컸습니다. 셰익스피어가 탄생시킨 문학, 비틀즈가 이끈 음악혁명, 그리고 산업혁명을 통해 전 세계의 변화를 이끌어낸 우리의 역사는 제 자부심의 근원이었죠. 영국 음악이야말로 세계 음악의 기준이며 런던이야말로 진정한 음악의 수도라고 늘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서는 뭔가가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어요. 마치 수백 년 된 영국의 고성과 한국의 현대적 고층 빌딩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듯 제 음악적 취향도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았죠. 모든 것은 몇 달 전 토트넘 홋스퍼의 손흥민 선수를 인터뷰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경기 전 루틴에 관해 묻자 그가 한국의 임영웅이라는 가수의 노래를 즐겨 듣는다고 했지만 솔직히 그 순간에는 그저 흘려들었을 뿐이에요. 그의 밝은 미소와 함께 인터뷰를 끝내고 사무실로 돌아와 무심코 유튜브에서 손흥민 선수가 추천한 임영웅을 검색해봤고 제가 처음 마주한 곡은 이제 나만 믿어요 라는 곡이었습니다. 그때 처음 들은 이제 나만 믿어요 라는 멜로디와 곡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죠.
처음에는 한국어로 된 노래라 거부감이 들었지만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묘한 감정 표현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제 마음을 울리더군요. 이탈리아 오페라에서 시작된 벨칸토 창법, 즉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내는 클래식한 발성 기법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독특한 한국적 창법이 더해진 그의 노래는 제가 지금까지 들어본 어떤 음악과도 달랐습니다. 더욱 흥미로웠던 것은 알고리즘을 통해 임영웅 영상을 보던 중 그도 축구를 열렬히 사랑한다는 점이었어요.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의 이름과 기록을 줄줄 꿰고 있는 그의 모습은 마치 오랜 축구 해설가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어린 시절 자신도 축구 선수를 꿈꿨다는 이야기를 하며 환하게 웃는 모습에서 순수한 열정이 느껴졌죠. 그의 인터뷰 영상들을 보며 프리미어리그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열정에 놀랐고, 이는 제가 그의 음악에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한 아티스트가 음악뿐만 아니라 축구라는 보편적 언어로도 소통할 수 있다는 사실이 인상 깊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공연 중간에도 종종 축구 이야기를 하며 관객들과 교감을 나누더군요. 경기 결과를 언급하며 팬들과 웃고 떠드는 모습은 마치 오랜 친구 같은 편안함을 주었습니다. 영국인인 제 관점에서 보면 이제 나만 믿어요의 멜로디는 마치 고전 발라드처럼 아름다우면서도 현대적 감성이 물씬 묻어나요. 서구의 팝 음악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선율과 리듬, 그리고 곡의 구성은 제 음악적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비록 가사의 의미는 알 수 없었지만 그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만으로도 충분히 이야기가 전달되었고, 이렇게 시작된 저의 트로트 탐구는 점차 깊어져 갔어요. 유튜브에서 이제 나만 믿어요 한 곡을 듣고 난 후 자연스럽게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은 늘 도망가로 이어지더니 어느새 제 유튜브 추천 영상은 온통 한국 노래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알고리즘이 못마땅했지만 한 곡 한 곡 들을 때마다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되니 이제는 오히려 반갑게 느껴졌어요. 한국의 대중음악사에서 트로트가 차지하는 의미와 그 진화 과정을 알아가면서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음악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한국전쟁 이후에 격동기를 거치며 트로트가 어떻게 서민들의 애환을 달래주었는지, 그리고 지금까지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무척 흥미로웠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출근길 런던의 지하철에서 임영웅의 노래를 듣는 것이 일상이 되었어요. 영국 음악만이 최고라 여기던 제가 한국의 대중가요를 흥얼거리고 있다니 스스로도 믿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출퇴근길에 마주치는 동료들은 제가 무슨 노래를 듣고 있는지 궁금해하겠지만 이제는 그들의 시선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요.
오히려 언젠가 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이 음악들을 소개하고 싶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네요. 그렇게 임영웅의 노래를 찾아 듣다 보니 유튜브 알고리즘은 어느새 나훈아라는 거장을 제게 소개해 주었어요. 처음 테스형이라는 곡의 무대 영상을 보는 순간 마치 뇌리를 강타당한 듯한 충격이 밀려왔습니다. 칠십 대의 나이에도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그동안 제가 알던 어떤 퍼포먼스와도 달랐어요. 영국의 전설적인 밴드들을 수없이 접해왔지만 나훈아의 무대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예술이었습니다. 한 곡 한 곡을 들을 때마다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되었어요. 가사를 이해하기 위해 한국어 자막을 찾아보며 밤을 지새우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깊은 인생의 철학이 담겨 있었어요. 무시로의 서정적인 멜로디와 고향역의 애절한 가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제 마음을 울렸고, 영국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완벽한 무대 매너와 관객과의 교감은 그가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라이브 영상을 찾아보며 알게 된 사실은 그의 공연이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선다는 점이었는데요. 때로는 관객들과 함께 웃고 울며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마치 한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 했습니다. 이런 진정성 있는 소통이야말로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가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욱 놀라웠던 건 그의 음악 여정이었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데뷔 이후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 번도 자리를 내주지 않은 최정상의 자리, 수천 회에 달하는 공연과 수백 곡의 메가 히트곡은 제가 알던 서구의 어떤 뮤지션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록이었습니다. 처음 접한 홍시라는 노래는 제 영혼을 뒤흔들어 놓았는데 영어로 번역된 가사를 보며 깨달았습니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울엄마가 생각이 난다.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울엄가가 그리워진다. 의 메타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나훈아의 애절한 목소리가 전하는 그리움은 마치 셰익스피어의 소네트처럼 서정적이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었어요. 홍시의 가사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 한국 음악 전문가들의 해석을 찾아보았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울엄마가 그리워진다라는 구절이 단순한 그리움을 넘어 한국인들의 정서인 한을 담고 있다는 사실에 또 한 번 감동을 받았어요. 서양 음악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런 깊이 있는 감정의 표현이 제 음악적 시야를 더욱 넓혀주었습니다. 비비씨 아카이브를 뒤적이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특집 프로그램에서 젊은 시절의 나훈아 영상을 발견했어요. 당시에도 이미 아시아의 엘비스라 불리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었다는 사실에 새삼 놀랐습니다. 시대마다 변화하는 그의 음악 스타일을 연구하면서 한국 현대사의 희로애락도 함께 배우게 되었죠. 매일 밤 나훈아의 노래를 들으며 한국어 가사의 의미를 하나하나 새기다 보니 어느새 저는 한국 음악의 진정한 팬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수이자 작사가, 작곡가로서 그가 남긴 음악적 유산은 실로 경이로웠어요. 천구백육십 년대의 로큰롤 스타일부터 천구백칠십 년대의 전통 트로트, 천구백팔십 년대의 현대적 편곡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적 시도는 언제나 시대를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한 시대의 예술이었고 대중음악이면서도 예술성을 잃지 않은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었어요. 나훈아의 노래가 가진 힘은 시대를 초월한다는 점입니다. 서민들의 애환과 삶의 고달픔, 그리고 희망에 대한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해요. 그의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마치 오페라 아리아처럼 완벽한 예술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정적인 멜로디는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주며 때로는 슬픔과 눈물을, 때로는 희망과 기쁨을 선사하며 깊은 감동을 주었어요. 나훈아의 음악 세계를 파고들수록 제 시야는 더욱 넓어졌습니다. 그의 노래에 담긴 서정성과 한의 정서는 서구의 어떤 음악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감성이었어요. 영국의 음악만을 고집하던 제가 이제는 매일 밤 나훈아의 노래를 들으며 잠이 드는 중독자가 되어버렸고, 이제는 그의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새로운 꿈까지 생기게 되었어요. 나훈아의 음악 세계를 파고들수록 각 노래에 담긴 깊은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죠. 울긴 왜 울어라는 곡을 처음 들었을 때는 단순히 경쾌한 멜로디의 트로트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사의 의미를 찾아보면서 이 노래가 얼마나 깊은 인생의 철학을 담고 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어차피 인생이란 이별이 아니더냐, 연극이 아니더냐라는 구절은 마치 셰익스피어의 인생은 무대요, 우리는 배우일 뿐이라는 명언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나훈아는 이 무거운 철학을 한 잔의 술과 익살스러운 웃음으로 풀어내며 오히려 더 깊은 위로를 전하고 있었어요. 한국의 음악평론가들의 해석을 찾아보니 이 노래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평범한 사람들의 고단함과 아픔을 위로하는 메시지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눈물의 이유가 무엇이든 사랑이든 이별이든 혹은 삶의 고단함이든 결국 그것도 인생의 한 부분이라는 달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어요. 이런 깊이 있는 해석을 접하면서 나훈아의 음악성에 더욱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대중음악이지만 철학적 깊이를 잃지 않고 서민적 정서이지만 예술성을 잃지 않는 절묘한 균형 감각이야말로 그가 오십 년 넘게 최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의 음악은 한국의 경계를 넘어 인류 보편적인 감동을 전할 수 있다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나훈아의 음악에 깊이 빠져들수록 더 체계적인 연구의 필요성을 느꼈어요. 십 년간 넘게 일을 하면서 다양한 세계 음악을 다뤄왔지만 한국 트로트만큼 저를 강하게 사로잡은 장르는 없었습니다. 조금 더 찾아보기 위하여 런던 한국문화원 관계자에게 자료를 요청했을 때 그들은 놀라운 열정으로 저를 도와주었어요.
문화원의 소개로 런던에 거주하는 한국인 음악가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한국 전통음악을 전공한 박사부터 현대 케이팝 작곡가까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트로트의 역사와 특징을 설명해 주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트로트가 단순한 대중음악이 아닌 한국의 근현대사와 함께 발전해온 독특한 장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학습은 제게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음악적 감각은 있었지만 언어 습득은 늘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나훈아의 노래 가사를 이해하고 싶은 간절함이 저를 한국어 교실로 이끌었어요. 문화원의 한국어 강좌를 수강하며 매일 두 시간씩 공부했고 한국어 학습 영상을 보며 점차 가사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음악 전문가들과 이메일을 주고받으며 더 깊이 있는 연구를 진행했고 그들은 트로트가 한국인들의 정서와 삶을 어떻게 음악적으로 표현하는지, 서양의 장조와 단조로는 설명할 수 없는 독특한 음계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연구가 깊어질수록 트로트의 독특한 창법에도 주목하게 되었어요. 서양의 벨칸토 창법과는 전혀 다른 한국만의 독특한 발성 기법이 트로트의 정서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제가 옥스퍼드에서 배운 음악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영역이었어요. 트로트의 음악적 구조를 분석하면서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장단의 특징이었습니다. 서양 음악의 사분의 사박자나 사분의 삼박자와는 다른 독특한 리듬 패턴이 한국인들의 정서를 그대로 담아내고 있었어요. 이런 발견들은 제 음악적 지평을 넓혀주었고 세계 음악을 바라보는 시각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비틀즈의 Yesterday나 퀸의 보히미언 랩서디가 감정 표현의 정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트로트의 음계와 창법을 연구하면서 이런 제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서양 음악이 이성적 구조와 체계적 화성으로 감정을 표현한다면 트로트는 보다 직관적이고 본능적인 방식으로 인간의 감정을 전달하고 있었어요. 영국의 포크 음악도 서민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트로트처럼 깊은 정서적 울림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런던의 음악계에서 평생을 보냈지만 트로트를 통해 저는 음악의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매주 문화원에서 열리는 한국 음악 연구 모임이 일주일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나훈아의 음악 연구를 비비씨 지역 프로그램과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 세계에 알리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첫 기획회의에서 예상치 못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십오 년간 일본 특파원으로 일하며 일본의 전통음악과 엔카를 심도 있게 다뤄온 메디슨 피디가 강하게 반발했어요. 저는 일본에서 미소라 히바리부터 시마쿠라 치요코까지 일본 엔카의 전설들의 노래를 들으며 취재했어요.
그들의 음악성과 예술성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죠. 트로트는 결국 엔카의 아류에 불과해요. 도쿄 출신 아내와 함께 일본 전통음악 다큐멘터리도 제작했던 메디슨의 말에 다른 동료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엔에이치케이 특별 프로그램에서 다룬 것처럼 엔카야말로 동양의 블루스예요. 차라리 엔카를 다루는 게 더 의미 있지 않을까요? 그의 말에는 일본 음악계에 대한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하지만 제가 발견한 트로트의 가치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로트와 엔카의 뿌리는 같을지 모르지만 한국만의 독특한 정서와 창법으로 완전히 다른 장르로 발전했어요. 나훈아의 음악에는 서양의 포크송이나 일본의 엔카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깊이가 있습니다. 그의 무대 장악력은 프레디 머큐리에 견줄만 하고 음악성은 우리가 아는 어떤 장르와도 다른 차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훈아의 아름다운 이별과 미소라 히바리의 강물의 흐름처럼을 비교해보면 그 차이를 확연히 알 수 있죠. 같은 이별을 노래하지만 표현 방식과 감정의 깊이가 완전히 다릅니다. 제 설명에 메디슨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게다가 나훈아는 작사, 작곡까지 모두 해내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홍시는 한국의 가을 정서를 담으면서도 보편적인 인간의 그리움을 노래하고 있어요. 이런 깊이 있는 음악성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기 힘들죠. 회의실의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시범 방송을 통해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진심 어린 제안에 마침내 메디슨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요. 한 회만 시도해보죠. 하지만 기대하진 않겠습니다. 첫 방송에서는 나훈아의 무시로를 영국의 전통 발라드, 일본의 엔카와 비교 분석했어요. 세 장르가 각각 다른 방식으로 그리움이라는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을 설명하자 청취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심지어 메디슨조차 흥미롭네요. 계속 진행해보죠. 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이렇게 시작된 트로트 특집 프로그램은 점차 비비씨 런던의 인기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다양한 트로트 음악을 소개하고 분석하면서 영국 청취자들에게 한국 음악의 새로운 면을 보여줄 수 있었어요. 비비씨 지역 방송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 큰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호응에 힘입어 비비씨 라디오 삼에서 한국 음악 특집 프로그램을 기획하면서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의 다양한 대중음악을 소개하기로 했어요. 나훈아의 음악을 시작으로 이문세, 조용필, 그리고 현대의 케이팝까지 한국 대중음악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풀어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영국 왕립음악원과 길드홀 음악학교에서도 강연 요청이 들어왔는데 클래식 전공 학생들에게 한국 음악의 독특한 정서와 창법을 설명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트로트의 다양한 곡들을 현악기로 편곡해 들려주면서 서양 클래식과 한국 음악의 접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무척 흥미진진했어요. 학생들의 눈빛이 점점 달라지는 걸 보며 저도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전통음악과 트로트의 연관성을 연구하면서 판소리의 시김새가 트로트의 창법에 미친 영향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서양 음악의 틀로만 음악을 바라보던 제 시각이 얼마나 좁았는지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국 국악방송과 공동 제작 프로젝트도 준비하게 되었고 전통음악부터 트로트까지 이어지는 한국 음악의 계보를 세계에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날로 커져갔습니다. 나훈아의 음악을 영어권에 소개하는 작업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가사 번역을 넘어 문화적 배경과 정서를 함께 전달하기 위해 영국의 유명 작사가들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한국의 정서를 영어로 옮기는 작업이 쉽지는 않지만 음악의 진정성만큼은 반드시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영국과 한국의 음악 교류 행사도 기획 중인데요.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한국가요 재해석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클래식 오케스트라의 웅장함과 한국 음악의 섬세한 감성이 만나면 어떤 시너지가 날지 무척 기대되어요. 로열 앨버트 홀의 웅장한 무대에서 한국 음악이 울려 퍼질 그날을 상상하면 지금도 가슴이 떨립니다. 후속 다큐멘터리 시리즈는 제 야심작이 될 것 같아요. 동아시아 음악의 혼트로트에서 케이팝까지라는 제목으로 한국 대중음악의 변천사를 다룰 예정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현재까지 한국 음악이 걸어온 길을 영국의 시각으로 재조명하고 싶었어요. 음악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적 거리가 조금씩 좁혀지는 걸 보면서 제가 진정한 문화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음악은 국경도 언어의 장벽도 없다는 걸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어요. 비록 작은 시작이지만 이런 작은 발걸음들이 언젠가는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 믿습니다. 한국 음악의 세계화를 꿈꾸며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구상하고 있어요. 나훈아의 바보 같은 사나이와 밥 딜런의 Knockin' on Heaven's Door를 비교 분석하는 특집 다큐멘터리를 기획 중인데 두 곡 모두 인생의 고독과 자존심을 노래하지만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보여주고 싶어요. 런던의 유명 재즈 클럽들과 협업하여 트로트 재즈 퓨전 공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들을 재즈로 재해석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색다른 매력이 발견될 것 같아서 제가 제안했습니다. 특히 소호의 젊은 뮤지션들은 한국 음악의 독특한 리듬과 선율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편곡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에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의구심의 눈초리를 보내던 동료 프로듀서들도 이제는 한국 음악의 가능성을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실험적인 시도들이 양국의 음악 교류에 새로운 이정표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매일 밤 늦게까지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비씨 월드 서비스에서는 세계 음악의 새로운 발견 한국 트로트라는 제목의 글로벌 방송을 제안받았어요. 이를 통해 나훈아뿐만 아니라 이미자, 주현미 등 한국의 트로트 명인들을 세계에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임영웅, 영탁 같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도 함께 다룰 예정이에요. 영국 음악 전문지들과의 협업도 진행 중입니다.
더 가디언의 음악 섹션에서 한국 음악의 발전 과정을 다루는 특집 기사를 연재하기로 했고, 비비씨 뮤직 매거진에서는 한국 전통 음악부터 현대 트로트까지의 발전 과정을 심층적으로 다루는 특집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한 장르라며 망설이던 편집장님도 한국 음악의 깊이를 알게 된 후에는 적극적으로 지면을 할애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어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로열 앨버트 홀에서 열릴 한국 음악의 밤 공연은 제 커리어의 정점이 될 것 같습니다. 클래식, 전통음악, 대중음악, 트로트가 한 무대에서 어우러지는 이 공연을 통해 한국 음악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영국의 대표적인 오케스트라 지휘자들도 한국 음악의 새로운 해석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비록 아직 초기 기획 단계이지만 이 공연이 양국 음악 교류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렇게 시작된 제 한국 음악과의 여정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인데요. 처음 임영웅부터 시작하여 나훈아의 음악을 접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깊이 한국 음악의 매력에 빠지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음악에는 국경이 없다는 말을 늘 해왔지만 정작 제 자신은 서구 음악의 틀에 갇혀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나훈아를 통해 발견한 한국 음악의 세계는 제 음악적 지평을 넓혀주었고 비비씨 프로듀서로서의 시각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앞으로도 한국 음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작업을 계속해 나가고 싶어요. 이것이 단순한 문화 교류를 넘어 진정한 음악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크리스티의 음악 여정을 통해 우리는 문화적 편견이 어떻게 깨지고 새로운 가치가 발견되는지 지켜보았는데요. 서구 음악만이 최고라 여기던 한 프로듀서가 한국 음악의 매력에 빠져들며 겪게 된 변화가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음악에는 국경이 없다고들 하지만 실제로 그 벽을 허무는 일은 쉽지 않죠. 하지만 크리스티가 보여준 것처럼 진정한 예술적 가치 앞에서는 모든 편견이 무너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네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